추론 문제는 빈칸처럼 풀라 그랬어. 그래서 밑에 가보면 요게 이제 함의 추론 찾는 문제였죠. 요거 hang out, 초록색 hang out with the winners, 요거가 뜻하는 걸 찾아내. 그럼 여기를 한번 읽어보세요. In some help 뭐 self-help group, 이러한 자, 스스로 돕는 그룹 안에서, 몇몇의 그룹 안에서 있어서는 이것을 찾아야겠죠. This를. 앞에 문장을 봤겠지. 이게 뭐라고 불리우는 거냐면 hang out with the winners. 음, 승리한 사람들과 함께 어울린다라고 하면 그냥 같이 있는다라고 하면 되고 이게 뜻하는 거는 being with positive people who have overcome, 극복한 사람입니다. 부정적인 상황을. 이게 정답이었어. 그래서 여기 보면 어, 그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희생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로부터 배울 거냐면 성공한 사람들. 자, 관계를 유지하래요. 그들의 높은 사회적 위치. Spending the time, 시간을 보내래. 사회적 기술. 여기서는 부정적인 거를 극복한 사람들. 요게 정답이었으니까 이 this라고 불리우는 이 winner가 뭘 뜻하는 건지 찾아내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도록 할게. One valuable technique, 무엇에 대한 테크니크래? Getting out, 나온대요. Help, helplessness, 약간 도움이 하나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무력한 겁니다. 그리고 depression, 굉장히 우울한 거죠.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나오는 아주 가치 있는 기- 유용한 기술은 하고 얘가 주어야. 자, 근데 어떤 상황이냐면 조금 더 부연 설명해주고 있네. Which are predominantly being run by the thought I can't, 요겁니다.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하는 그 생각에 의해서 막 달리고 있는 겁니다. 달려지고 있다, 운영되고 있다, 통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주로 나는 할 수 없어 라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에 의해서 지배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 마이너스 우울, 그리고 무력감에서 벗어나기 위한 좋은 기술 중에 하나가 뭐 하는 거라고? 동사 수일치. 선택하는 거래요. 어떻게 되는 걸 선택할까? To be with, 함께 있는 걸 선택할 거래요. 어떤 사람들이야? Those person은 who have resolved the problem. 어떤 문제를 해결해 본 적이 있는 사람들과 함께 있는 건데 그 문제는 어떤 문제야? 요거 어법 중요하죠. With which we struggle with가 되는 거야. 원래는 뭐가 되는 거니? 우리가 지금 struggle이 분투, 고군분투하는 거야. 굉장히 어려워하고 있는 그 문제를 해결해 본 적이 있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겁니다. 즉, 이 사람이 뭐에 들어가면 이게 이 글에서 말하는 winner가 될 거야. 이렇게.
자, 뭔가 나의 문제를 해결해 본 적이 있는 사람. 그러면 해결해 봤다, 극복해 봤다라는 그런 얘기겠죠. 그리고 여기서 뭐 negative state 위에서 얘기한 게 뭔가 부정적인 상황을 해결해 본 적이 있는 사람들. 그래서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법을 잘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run, ran, run이야. ran, run이지. 그래서 여기 run이 쓰인 거고 being run 이렇게. 아, 수동태로 이렇게 being run 통제가 되어지고 있는 상황이야. 두 번째는 현재 완료로 뭐 이렇게 경험을 해결을 해본 적이 있는 사람이고 제일 중요한 거 어법주의 요거죠. with which. 그래서 with가 어디로 가도 돼? 요 뒤로 가도 되죠. 요거를 여기서 which we struggle with 이렇게 써도 돼. 이렇게. 이해됐어? 됐죠? 그럼 만약에 이게 음, that으로 쓰이면 요럴 때는 이게 생략도 가능합니다. 계속 갑니다. This is one of the great powers of self-help group. 이것은 이렇게 내가 어려워하는 문제를 해결해 본 적이 있는 사람들과 함께 있기를 선택하는 이것 자체가 가장 위대한 스스로 돕는 그룹의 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자조 집단의 큰 힘 중에 하나이다 그랬어. When we are in a negative state 딱 나오네. 그럼 정답은 뭐 요거밖에 될 게 없겠네요. 자, 우리가 어디에 있을 때? 부정적인 어떤 상태에 있을 때, 우리가 부정적인 상태에 있을 때 we have given a lot of energy를 주겠죠. To negative thought forms 그랬어. 우리가 부정적인 상태에 있으면요. 우리는 준대요. 뭘 줘? 많은 어떤 에너지를 어디로 주니? 부정적인 생각의 형태에 쏟아넣는다라는 거죠. 됐어요? 우리는 부정적인 사고의 형태에 많은 에너지를 줍니다. 그리고 the positive thought forms는 어떻게 된대? 약해지겠죠. 우리가 부정적인 상황에 있으면 아까 얘기한 이러한 무기력함, depression, 우울감, 이러한 어, 나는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힌 상황, 이러한 부정적인 상황에 있을 때 우리가 준다고요. 많은 어떠한 에너지를 어디에다 쏟아분다고? 부정적인 생각의 형태에 쏟아분다라는 얘기죠. 긍정적인 생각의 형태는 어떻게 될까? 당연히 약해질 거야. 됐죠? 자, 그 다음 those who are in a higher vibrations는 Are free, 이거 동사 수일치 별표 어법. Are free of the energy, 어디로부터? From their negative thought. 그리고 플러스 뭔가 energize 해준대요. Positive 이쪽으로. 대충 해석은 됐을 거야. 그지? 자, 어디에 있는 사람들이냐면 높은 진동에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진동은 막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더 높은 진동에 있는 사람들은 활력이 있다라고 보셔도 돼요. 이거 자체를. 활력이 있는 사람들은요, 굉장히 자유로워. 구속받지 않아. 어떤 무엇으로부터의 에너지에? 부, 그들의 부정적인 생각으로부터의 어떠한 사고에서부터 나오는 그러한 에너지로부터 굉장히 자유함을 얻어요. 즉 그러한 에너지로부터 구속받지 않아요. 굉장히 자유함을 얻고 그리고 얘네들은요, energize, 굉장히 활기를 띱니다. 긍정적인 생각의 형태에 플러스 energize, 에너지를 쏟아붓습니다. 활기를 띱니다. 이해됐죠? Be free of가 음, 없다란 뜻이야. 이게 뭐라고? 자유로워. 그리고 활기를 띠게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진동이 뭐라고? 연결해서 활기라고 연결해 놓으면 되겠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부정적인 그런 상황에 있을 때 부정적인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되니까 긍정적인 생각은 조금만 약해져. 그런데 원래 활기가 많은 vibration 한 사람들은 부정적인 그 생각으로부터는요, 굉장히 그 사고로부터 나오는 에너지 자체가 없는 거야. 부정적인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자유로워. 그리고 얘네들은 긍정적인 어떠한 사고의 형태의 에너지를 쏟아 붓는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원래 어, 활기가 띠는 이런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은. 자, 그래서 merely to be in their presence is beneficial. 이거 어휘 되게 좋네, 지금. 어휘 좋습니다. 자, 단순히 빼시고요. 이거 주어입니다. to부정사 주어, 단수 취급. 이거는 어법. 자, absence는 부재고요. 그들의 존재 안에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이득이 된다. 그래서 그들은 누굽니까? 어, 이런 거 활기가 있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해됐어요? 에너지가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음, 이익이 됩니다. In some self-help group, 몇몇의 자조 그룹에서 이것은 그 사람들의 활기가 있는 사람들에 대한 그 존재 자체를 뭐라고 부르냐면 어, 이것을 승자와 함께 어울려 놀기라고 부릅니다. 승자들과 hang out, 나가서 놀기, 어울리기. 함께 있는 겁니다. 긍정적인 사람들과. 이해됐죠? 부정적인 사람들 말고요. 자, 이런 부정적인 state를 극복해본 긍정적인 사람들과 같이 있는 거. The benefit here, 여기에서의 이득은 이다. 뭐냐면 on a psychic level of consciousness, 어떠한 의식의 정신적인 의식의 consciousness 의식이죠. 의식의 이게 정신적인 정신적 수준에 있는 거야. 당연하죠. 내 상황이 낮은 거 아니야. 계속 우울해. 굉장히 depression해. 그래도 이것은요. 이 여기에서 이득은 뭐냐면 이 사람들과 함께 하면 여기에서 이득은요. 의식의 수준에 있는 겁니다. 내가 긍정적인 사고를 하게 되는. 그리고 콤마가 여기 있지. 그러니까 문장 끝났고 요 and는요. 얘하고 얘를 연결시키는 거야. 이게 일 번이고 여기가 이 번이야. 음. 이해됐어? 또 크게 보면 또 이거랑 이걸 연결하는 거고. 자, 여기에서 이득은 정신적인 수준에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there is 뭐가 있냐면 여기는 여기 생략됐잖아요. there is가 이렇게 A transfer of positive energy 그리고 relighting of 무엇에 어떤 사람 자신의 latent positive thought form 그랬어. 뭐가 있냐면 transfer 긍정적인 에너지의 전달이 있고 그리고 재점화 불을 다시 밝히는 것입니다. 누구의? 어떤 사람 자신의 latent positive thought가 뭐야? latent이 latent 잠재적인 이거 잠재적인 긍정적인 사고의 형태의 뭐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재점화가 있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한 거야. 이게 요지가 되겠어요. 써보세요. 자, 다시 한번 맨 마지막에 이거 뭐 서술은 좀 그렇고요. 빈칸은 나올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여기서 이득이 뭐야? 이런 winner와 함께하는 것의 이득은요. 그냥 상황이 낮은 건 아니야. 의식적인 어떤 레벨에 대한 게 의식적인 그 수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정신적 수준을 얘기하는 거죠. 의식의 어떠한 정신적 적 레벨이야. 이해됐죠? 그리고 자, 이런 정신적 레벨을 뭘 얘기하는 거냐면 긍정적인 에너지의 전달, transfer. 긍정적 에너지가 막 전달이 돼. 그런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 그리고 우리는 뭐가 있다라는 얘기야. 그 사람들하고의 긍정적 에너지의 전달과 재점화가 있는 거야. 어떤 사람의 잠재된 긍정적인 생각 형태의 재점화. 그걸 다시 불러일으킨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여기서도 이렇게 빈칸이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 빈칸 잘 기억해 놓으세요. 여기 잠재적인 나와 있죠? 자, 그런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이점 세 가지는 이거예요. 정신적 의식 수준에 이르고 타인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전달이 되는 거죠. 전달 transfer. 그래서 transformation은 안 됩니다. 옆으로 가보자. transformation은요. 어, 뭔가 탈바꿈한 변화야. 이거는 어, transfer가 이동이 되는 거야. 뭔가 에너지가 전달된다는 느낌, 느낌이 있기 때문에 transformation보다는 transfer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고 자신이 갖고 있었던 게 다시 재점화된다. 이런 내용을 이점을 정리가 세 개가 되는 겁니다. 무력감, 우울감, 무능함에서 벗어나기 위한 유용한 기술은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본 사람과 함께 있는 것 자체가 merely 그냥 이득이다 라는 얘기가 돼요. overcome 꼭 아세요. 극복하다. 부정적인 것을 극복한 겁니다. 뭐에 의해서? 그냥 긍정적인 사람과 함께 있음으로써. 자, 그래서 여기서 어법 요거 잠깐 끊고 그렇게 뭐 좋다 제목 정도 나오는 게 좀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뭐 찍어주긴 좀 그렇고요. 어법도 조금 보도록 할게요. 어법은 빨간색이야. 여기서 부사 잘 보라고요. 여기 동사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ing 나오죠. 그래서 여기 보어가 여기 나오기 때문에 controlled 된다. being run by에 대해서 이거 with which 아까 설명해 줬고 그런 다음에 여기가 one이었죠. 그래서 동사 수일치 별표 요 정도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똑같습니다. 여기서 어휘 파란색 strong이 아니라 긍정적인 거 약해진다라는 거고. 자, those가 복수주어 수일치. 그런 다음에 이거 능동 energize. 자, to be가 주어로 쓰였고 아까 얘기했지, 동사. 이거 psychic. 이게 psychic이 무슨 뜻이야? 정신적이죠. 그래서 옆에 보면 physiological 생리적인, physical 이거 안 됩니다. 이게 됐어? 피에이치가 무슨 발음 나면 F 발음 나. 이것만 알면 되지. 이거 그래서 PSY 싸이야, 싸이. 우리 가수 싸이가 피에스와이거든. psychic 하면 됩니다. 그래서 잘 기억을 해놓고 뭔가 physical 안 되고. 자, 그런 다음에 transformation보단 transform 요거 어휘 보시고 여기까지만 할게. 뭐 제목 정도로 잘 알고 계세요. 맨 마지막 요거 빈칸 정도. 맨 마지막 빈칸. 그리고 만약 어휘가 나온다 그러면 어 이거였나? 어 beneficial 이거 어 빈칸 어휘 정도 기억하자. beneficial 그들의 존재만으로도 굉장히 어, 어, 단어 빈칸까지 잘 기억해놔.